달려. 오, 비탈길? 아래로 간다? 비탈길? 이번에는 위로 가네요? <laughs> 아, 그래요? 저런. 죽는 걸 보여주고 싶었구나. <laughs> 아, 십 초! 이거를 딱 맞춰놓은 맵이네요. 십 초 영영영. 구십오 퍼센트? 삼 초요? <gasps> 번개 있는 거 보니까 설마 그거다. 병력일섬 같은 거다. 문 들어가고 가만히 있으면 신기한 일이 있음? 그래요? 가만히 있어라? 아, 맞네! 병력일섬! 제니츠 아니야, 제니츠. <laughs> 옛날에 엄청 유행했죠, 이거? 닉네임이 리지드바디야? Frog speed swim? 개구리 마리오? 근데 파워 머신인 거 보니까 파워 들고 뛰는 거 같아요?
아니, 세상에 저런 미션이.
방장님이 꽃미남이라고 생각하면 성공을 누르세요. <laughs> 아, 이거군요. 아, 이거구만. 맞죠? 우와. 아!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와.
아무래도 아까 그 거북이를 계속 건드렸어야 했나 봅니다. 같은 구간 반복하는 거 보는 동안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을 누르고 보시는 건 어떨까요? 최근에 유튜브 분석 열어봤는데 슈마메는 구독 안 하고 보는 비율이 절반이 넘고 쇼츠는 아예 비구독자가 팔, 구십 퍼센트였습니다.
거북이를 밀었어야 했다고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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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우와. <laughs> 우와. 어.
우와! 우와! 아니 근데 잠깐만, 저 근데 미션 좀 처리 좀 할게요. 방장님이 꽃미남이면은 미션 성공을 누르라고요? 여러분, 제가 동창회 때 입고 간 옷이에요. 어때요? 아, 브라보? 야, 미션 주신 분이 브라보 했어! 야, 다른 사람들은 조용히 하세요. 미션 주신 분이 브라보 했잖아요.
넘어가자.
Please drive safely. Be careful of Japanese traffic style. Skip. Demo? Look. 초록불, 노란불, 빨간불. 어, 초록불이다. 노란불, 빨간불. 뭐야? 아! 초록불일 때 건너시오야? 리셋. 빨간불일 때 가면 안 되고, 아, 초록불일 때 길 건너가기야? 미쳤다. Let's go. 뭐니 이거? 지가 지멋대로 가는데 이거? 뭐 리셋 중인가요? 네, 일단 차예요. 조종되는 건 딱히 없거든요? 어, 왜 이래? <laughs> 가자! 가자! 택시다! 초록불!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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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레마존! 딜레마! 야야, 신호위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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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무시해! 신호위반해! 야, 신호를 무시했는데 아무 페널티가 없는데? 뭐야? 예? 이게 끝이야? 출발! 자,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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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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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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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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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운전 중에 돌이 날아들어오는 경우도 있나?
멈춰야겠죠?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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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하라고 임마!
가. 가. 좋아요. 여기서 혹시 귀신이 안 나오나? 아닌데? 야, 귀신 나오는 거 똑같아. 난 무슨 뭐 제가 신호 이방의 유령인 줄 알았어. 그런 것도 아닌데요? 신호 위반의 유령인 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뭐지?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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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 자, 이번에는 신호를 지켰어요. 분명히 지켰다, 이번엔. Train? Train? 기차요? 쟤 뭐야? 아니, 좀! 아니, 쟤가 왜 있는 거야, 씨! 와, 차단기, 차단기, 차단기! 어, 됐다, 됐다. 야, 차단기 벌어졌어. 지나가. 오! 오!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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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야, 차단기고 나발이고, 근데. 야, 이, 이 총탄 피하느라 어렵다. 아! <laughs> 됐다, 들어가자. 아하. 여기는 뭔가요? 아, 썸네일이군요. 교통신호를 잘 지키는 나는 착한 사람, 뭐 그런 뜻인가? 그리고 그게 여기 뒤로 나오는 거구나. 그럼 이거는 뭐야?
영업 비밀이야? 오, 졸라 복잡해. <laughs> 오, 복잡해. 우와. Super Donut Maker? Super Donut Maker. 도넛? 와, 뭐야 이거? 아하! 오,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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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원리는 알 것 같아요, 이거. 왜 auto scroll 했는지도 알 것 같고. 네네네. 뭐가 쓸고 가가지고 도넛을 미리 내려버린 거죠. 그리고 이제 스크롤이 점점 오면서 다시 리젠되는 거고. <clears throat> 어, 근데 우와, 막상 보니까 멋있긴 하네요. 그러니까 멋있긴 해. 뭐니 이거? 이거 커비 에어라이드 슈마메 조금 하고 할 거예요. 조금 하고 아마 중간에 밥 먹기에서 자리 비울 것 같지만.